안녕하세요. 순금촛대티비 유재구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오일 제칠십구 회 광복절 기념식이 있는 날입니다. 아, 광복절 논란을 두고 광복회와 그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의 단체들은 참석을 하지 않고 김구 선생님 기념관에서 이렇게 광복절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왔는지, 이 이념 논쟁은 저 개인적으로 어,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보수와 진보, 어, 그러면서 정반합의 에, 합의를 찾아서 이렇게 발전하는 그런 합리적인 합리론이 좀 필요하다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 뉴라이트는 이념 논쟁이라기보다는 아, 제가 볼 때 진영 갈등이다. 이 좌파 우파 아, 이렇게 구분하는 건 진영 갈등이죠. 저는 이념, 논, 이념 논쟁은 필요하지만 진영 갈등은 아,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아, 이 이념 논쟁의 한복판에 이렇게 들어오게 한 것 자체가 아, 전체 그 정치권이 프레임에 좀 휘말렸다 이렇게 보는 거죠. 뉴라이트는 이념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일부 기득권이 살아남으려고 했던 진영 논리다 이렇게 봐집니다. 사실 그 대한민국에서의 뉴라이트라고 하는 거는 표현상 신흥 우파를 표방하는 이념이라고 하지만 저는 진영이라고 보는 거죠. 극우, 극우 쪽 이념, 극우 쪽 진영. 천구백구십 년대를 기점으로 해서 주체사상파에서 우익으로 전환한, 우익으로 전환했다는 자체가 진영이라는 거죠. 좌익에서 대한민국의 정치 분파를 포괄적으로 저희가 뉴라이트라고 하는데요. 이천 년대 이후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합니다.
뉴라이트를 이끄는 상당수 인사들은 기존의 우익이 아닌 진보 진영과 주체사상파 등 운동권 출신에서 전향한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운동권 출신의 뉴라이트 인사 중에 주사파가 다수 전무하고 있는 것이 어, 현실입니다. 이러한 그 뉴라이트의 진영의 실체, 이 부분을 잘 알아야 이념 갈등에 혼선이 없다. 아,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이념 논쟁, 보수와 진보의 이념 논쟁의 꺼리가 안 된다. 뉴라이트는 단지 극단의 진영 갈등의 일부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아, 이 뉴라이트와 대비해서 저는 신민족주의를 표방을 합니다. 지난번에 신민족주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저는 오팔육 세대입니다. 뿌린 씨앗을 거두는 마음으로 오늘 아, 이 뉴라이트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 년대 전후 정권의 존립을 위해서 뉴라이트라는 극우 친일의 논리로 보수가, 그러니까 우파가 우리 역사에 변질을 시킵니다. 일제강점기가 조국 근대화의 초석이었고 일본은 나라의 협조자로 인식을 합니다. 뉴라이트가 언급했던 친일의 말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최근에 김구 선생님을 테러리스트라고 하는 책까지 이렇게 발간이 되는 것 같은데요. 뭐 이렇게 극단으로 친일 쪽으로 이렇게 간 아주 우리 그 선열들의 피눈물로 세워진 이 나라를 완전히 부정하는 그런 인식체계를 갖고 있는 겁니다. 사실 민족주의가 봉건주의를 무너뜨리고 산업혁명과 세계사의 근대화를 이끈 하나의 이념으로 자리 잡은 거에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민족주의가 개인의 존엄성을 무시를 했고 극단으로 치달아서 제국주의라는 극단의 문제도 발생을 시켰어요. 그래서 나타난 것이 이 차 세계대전 아닙니까? 나치와 일본 제국주의. 이 민족주의 자체가 공동체의 연대감을 강하게 하죠. 그러나 그 공동체를 구성하는 개인들의 존엄성이 이렇게 우대받거나 존중받는데 역할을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해방이 되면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민족주의자들이 정권을 잡지 못하고 배제되는, 미 군정에 의해서 배제되는, 또 소련 앞잡이 김일성에 의해서 배제되는, 대표적인 분이 김구 선생님과 조만식 선생님 아니에요. 그분들이 배제되고 설 자리가 없었죠. 제국주의가 나타난 세계대전이 바로 끝난 시점이기 때문에 민족주의는 더 이상의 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고 세계 공급망이 재편되는 과정에서 보호무역주의, 자국우선주의, 독자생존, 블록화 이런 용어들이 하나의 큰 키워드 아니에요? 세계사에. 그건 뭐냐? 새로운 민족주의라고 보는 겁니다. 저는 신민족주의. 공동체의 연대감이 유지되면서 공동체를 구성하는 개인의 존엄성이 존대받고 우대받는 그런 신민족주의로 발전하고 있다. 또 그런 이념이 주류로 가지 않는 것이냐. 자국 우선주의. 트럼프 대통령도 대표적으로 우리는 미국은 미국이 알아서 살 테니까 니네가 앞으로 니네 나라는 니네끼리 살아. 자체적으로 방어하고 우리가 돈 쓸 돈이 없고 세계경찰 그렇게 옛날처럼 많이 하고 싶지 않아. 문제 일어나면 니네 돈으로 니네가 알아서 해. 그거 아니에요? 요점은? 자, 그런 시대 흐름에서 정부는 시대정신을 십 년 전, 이십 년 전의 과거로 회귀하고 있다. 나라가 암울했던 시대의 민족정신과 인물들을 폄하하고 왜곡하고 지워버리려고 합니다. 오늘 광복절 기념식에 하나 되지 못하고 그렇게 두 곳에서 나눠져서 광복절을 치러야 되는 이런 상황을 만든 주체가 누구예요? 현 정부 아니에요. 집권당, 여당 책임을 져야죠. 통합하지 못하고 화합하지 못하고 소통하지 못해서 이렇게 나라를 둘로 갈라 세우고 그 갈라진 곳도 거기서 또 분열되고, 분열되면 역사가 바로 서지 않습니다. 이제 세계는 냉전을 종식하고 다국적 실용주의를 거쳐 세계화에서 블록화로 이동했고 정착이 됐다고 봐집니다. 특히 경제를 중심으로 정치가 이루어지는 재편성의 과정에 있다고 봅니다. 공급망의 재편성이 대표적인 예죠. 이 과정에서 우리나라는 자국 실용주의를 하고 있나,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문제가 되지 않게 조치를 취하고 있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야당은 검토하고 안 됐으면 제시하고 추궁을 해야지. 왜 그런 것들을 국회에서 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국민과 국익을 위한 정치, 경제 및 외교, 국익, 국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어떻게 사회적 합의를 도출해야 하는지 서로 머리를 맞대야 할 때입니다. 개인의 존엄성이 중시되며 공동체의 연대감이 서로 조화되는 시대정신, 신민족주의로 재정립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헌 얘기가 나오는데 현 정부, 현 정권과 현 정권의 국익에 손해를 입히고 국익을 상실시키고 국가 브랜드를 깎아먹은 사람들, 부역한 사람들까지 저는 면죄부를 줘서는 안 된다. 개헌을 조건으로. 잘못한 거에 대한 역사 왜곡과 국익에 반한 의사결정으로 많은 국익이 손실된 부분에 대한 책임은 분명하게 물어야 된다. 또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국정농단한 부분에 대한 이 부분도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된다. 그 거기에 부역한 부역자들까지 개헌을 대상으로 야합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칠일공화국을 위한 개헌을 할 때 민족과 결의라는 이 단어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그 바탕 위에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건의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광복절을 맞이해서 뉴라이트와 또 뉴라이트가 어떤 존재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역사 관점에서, 그리고 뉴라이트를 대항하고 새로운 우리 국민과 국가를 위한 이념이 어떤 것인지 신민족주의를 대안으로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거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